자, 이 녀석은 집합의 부분집합 중에서 A1이랑 2는 반드시 포함하면서 5는 포함하지 않아야 된다. 자, 여기서 잘 봐야 되는 건 뭐냐? 내가 집합이라는 걸 할 때 항상 생각하라고 했었던 것 중에, 물론 내 수업을 안 듣는 사람은 모르겠지만 제 수업을 듣는 분들은 일종의 바구니에 넣는다고 이제 생각을 하라고 했어요. 여기 굉장히 큰 바구니에 원소들이 막 이렇게 있는데 부분집합 만들 때는 되게 작은 뭐 그릇까지는 아니고 이런 데다가 얘네를 막 넣어가지고 만든다고 생각을 하라고 했어요. 그렇게 생각하면 이 문제는 사실은 굉장히 쉽게 만들어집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그냥 너무 이런 유형의 문제를 그냥 외우고 앉아 있어요. 왜? 만약에 뭐 A의 원소의 개수가 뭐 예를 들어 뭐 K개다. 근데 뭐 A랑 B는 포함하면서 뭐 C와 D는 포함하지 말아야 된대. 그러면 뭐 그냥 기계적으로 해요. 보통 이 K제곱 하나 둘 셋 넷 마이너스 4 요렇게 풉니다. 근데 안타깝다 이거죠. 왜? 이게 왜 되는지는 알아야 된다 이거죠. 그럼 굳이 안 외워도 된다라는 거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문제를 한번 그렇게 푼다면 지금 A라는 녀석이 1, 2, 3, 4, 5가 있다. 그럼 여기서 생각해야 될 건 뭐냐면 이제 1이랑 2는 반드시 포함을 해야 된대. 그리고 5는 포함하지 않는데. 그러면 여기서 생각할 건 뭐냐면 1이랑 2는 선택권 자체가 없는 거야. 넣고 안 넣고에 대한 선택권이 없다라는 거지. 그리고 5도 역시나 선택권 자체가 없는 거지. 그러면 이제 남는 녀석이 누구야? 3이랑 4밖에 없지. 그러면 3이랑 4는 아이고 이거 거꾸로 해줘. 이렇게. 3이랑 4는 이제 부분집합을 만들 여기에다가 이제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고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는 거지. 한마디로 얘는 이제 경우의 수가 하나 한 가지, 얘도 한 가지, 얘는 두 가지, 얘는 두 가지, 얘는 한 가지라는 거지. 이게 동시에 일어나기 때문에 다 곱해준다라는 거야. 그쵸? 그럼 몇 개? 4, 4개라는 거야. 오케이. 요렇게 생각하면 진짜 편하다는 거야. 한마디로 아까 말한 집합 A의 원소의 개수가 K개야. 그러면 이거를 만약에 내가 원소나열법으로 표현을 하면 뭐 A1, A2, A3 해서 딴딴딴 해서 AK 이렇게 있으면 지금 이 녀석이 들어가도 되고 안 들어가도 되고 어디에 우리가 부분집합을 만들려고 하는 이 녀석에다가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고, 그러면 얘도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고 얘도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된대. 그럼 얘는 넣어도 되고 얘도 역시나 안 넣어도 된다 이거야. 그러면 얘도 경우의 수가 몇 가지? 두 가지. 얘도 두 가지. 얘도 두 가지. 얘도 두 가지. 그럼 이거를 다 곱하겠다는 거지.
그러면 2가 총 몇 개야? 이게 1, 2, 3부터 어디까지? K까지니까 2가 총 몇 개? K개 있다는 거지. 이렇게 된다라는 거야. 뭔 말인지 알겠죠? 외우지 마. 알겠지? 원리를 알아야 돼요. 중학교 때랑 다르게 고등학교는 너네가 한 학기 해봐서 알지만 외워서 될 게 아니야. 외우는 것도 물론 있지. 수학에서 외우는 거 있어. 근데 외우는 걸 최소화시켜서 공부를 해야 된다라는 거야. 무조건 원리가 중요하고 무조건 이제 개념을 이해를 하는 게 중요한 거지 암기는 아니라는 거. 거기서 벗어나야 된다라는 겁니다.